자, 우리 대덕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요 대덕전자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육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대덕전자라는 종목, 여러분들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고점을 한번 형성을 한 다음에 단 이틀 만에 거의 뭐 마이너스의 칠, 팔 퍼센트가량의 주가의 하나에 좀 하락세를 크게 보여줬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 그랬다가 오늘 또다시 요 오일선을 회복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 아무래도 이제 지난주에 나왔었던 요 주가의 하락은 시장의 분위기 때문에 나왔었던 하락이었구나라는 걸 우리가 또다시 생각을 할 수 있게 됐고, 자, 그러면서 이제 대덕전자가 또다시 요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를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요, 저는 이전부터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좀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였는데, 어, 제가 항상 이제 영상 올리고 있는 요 여의도 슈퍼개미 채널에서요, 대덕전자 검색을 해보시면은 제가 이전에 분명히 이렇게 여러 번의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제가 육 일 전, 십일 일 전, 사 일 전 다 영상으로 뭐라고 했냐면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지금 계속 이렇게 매도 금지라고 하면서 이제 계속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홀딩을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랬던 종목이 이제 또다시 신고가라인을 이제, 어, 갱신을 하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럼 이 회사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대덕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요 대덕전자라는 종목은 제가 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일단 첫 번째로 당연히 실적이 되겠죠. 자, 요번에 대덕전자가 요번에 삼 분기, 아, 삼 분기 실적을 여러분들께서 지금 살펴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 무려 이백사십억 원이라는 이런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왜 놀라운 수치인 거냐면은, 자, 요번에 원래 대덕전자가 이천이십오 년 일 년 동안에 이제 나올 만한 영업이익의 컨센은요, 기존에 사백육십억 원이었어요. 근데 이 회사가 요번에 삼 분기에 영업이익이 얼마가 나왔다? 여러분들 이백사십억이 나왔다. 그러면 자, 지금 사 분기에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이백팔십팔억 원이 나올 것이다 라는 컨센이 있는데, 자, 지금 그러면 여-, 우리가 여기서 한번 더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이백팔십팔억 더하기 이백사십사억 더하기 십구억을 하면은 벌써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동안에 나왔었던 영업이익이 오백오십일억입니다. 물론 일 분기 때는 육십이억의 적자가 나왔으니까 육십일을 마이너스 하면은 그래도 사백팔십구억이거든요. 근데 지금 연간에서 보시게 되면은요, 원래 영업이익이 사백육십억가량 나올 것이다라는 컨센이 있었는데 벌써 나와주는 이, 어, 뭐냐, 실적들이 기존에 증권가에서 얘기하고 있었던 이런 지금 실적을 훨씬 더 상회를 해버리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는 거냐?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범용 여러 메모리 반도체들의 이런 지금 수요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남에 따라서 그 뒤를 따라가서 이제 당연히 그 안에 들어가는 여러 뭐 피씨비 등을 비롯한 여러 소재들의 가격도 줄줄이 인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럼 이런 지금 소재들의 가격이 많이 올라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된다? 당연히 이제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판가가 올라가는 거니까 대덕전자 등을 비롯한 이런 회사들도 실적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삼 분기의 실적도 원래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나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던 건데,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이 피씨비의 가격 상승이 요번에 한 일 년 동안만 유지가 될까요? 아니면 십 년 동안 유지가 될까요? 저는 적어도 오 년에서 십 년은 유지가 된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제 결과적으로 에이아이 쪽에 대한 이런 투자가 많아지고 이 에이아이가 계속해서 이제 접합되는 이런 지금 어, 산업 부분이 너무나도 많아지다 보니까 지금 수요가 많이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지금 산업이 여러분들 일 년, 이 년만 투자하고 끝날 것 같다라고 한다면 엔비디아 같은 이런 회사들이 왜 주가가 올라갑니까? 그 회사들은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더 성장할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그래서 지금 피이알을 막 삼십 배씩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앞으로 대덕전자 같은 이런 회사들도 실적이 꾸준하게 증가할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의 실적이 영업이익 이 컨센보다 훨씬 더 상회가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거는 내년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후년 실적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우리는 지금 이 회사의 valuation을 조금 더 높게 잡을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덕전자의 주가가요 계속해서 올라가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신고가 라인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을 때 이 회사의 주가가 이제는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일까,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대신 그 전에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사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딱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을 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여섯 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사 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대덕전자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대덕전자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앞으로 당연히 주가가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대덕전자라는 회사는 요 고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당연히 매수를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대덕전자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매수를 좀 가져가면 되겠는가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저는 지금 대덕전자라는 회사가요, 어찌됐든 요 라인에서 오일선을 지금 여러분들 거의 하루 만에 회복을 시켰다라는 거는 그만큼 지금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그럼 지금 현재 이 회사에 들어와주고 있는 요 수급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기관 투자자들 그 중에서 지금 투신이 아주 그냥 물량을 쓸어 담고 있어요. 근데 투신의 성격은요, 여러분들 이제 굉장히 많은 자금을 한 번에 운영을 하다 보니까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애들이 바로 투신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투신 같은 경우가 이렇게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는요, 이 가격대 아래쪽으로 주가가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어 거의 기정사실화를 두고, 그래서 그 저점 구간에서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한 번에 매집을 해서 거기에다가 매물대를 아예 형성을 시켜버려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시월 이십삼일부터 시작을 해서 십일월 십이일까지 여기서 이 부분을 다 매집을 했던 게 지금 투신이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이 아래쪽으로 더 이상 떨어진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뭐 금투, 보험, 연기금이 다 들어오고 있으니까, 거기에 외국인까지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건 뭐 이 아래쪽으로 내려갈 만한 이런 지금 하방 압력보다 올라가려는 압력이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대덕전자 여러분들 대차거래 잔고를 보시게 되면은 어 최근에 대차거래 잔고가 삼백오십만 주였던 게 지금 삼백삼십만 주까지 줄었으니까 그만큼 공매도를 칠 수 있는 물량도 많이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요. 아, 이 종목은 그럼 이제 우리가 사실상 가는 말에 올라타는 이런 매매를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은 지금 요 자리에 있을 때 우리가 확실하게 분할 매수로서 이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내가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이제 아무래도 일 차 매수 그리고 이 차 매수 타점 이런 것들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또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제가 요 대덕전자라는 회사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덕전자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대덕전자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어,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항상 이렇게 링크가 걸려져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링크를 이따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덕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대덕전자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덕전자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십일월 십칠일 요 젠큐릭스라는 종목을 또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십일월 십칠일 요 젠큐릭스라는 종목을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젠큐릭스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이렇게 보합으로 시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다가, 자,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젠큐릭스라는 종목을 우리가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요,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인데요. 사실 제가 이 젠큐릭스라는 종목은 여러분에게 먼저 이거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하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는 제가 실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십일월 십칠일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또 십일월 십칠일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요. 자, 요 젠큐릭스라는 종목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었죠. 자, 그래서 저에게 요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 오늘 하루 만에 요거 이제 잘 매수하셔가지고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사실 제가 이거는 오늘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정말 매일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단타 종목으로 계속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께서 요 텔레그램방에 잘 들어오시면 자, 이제 매일마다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이제 확인해서 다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또 같이 보시게 되면 권대성님께서 다섯 시 십일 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권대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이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들어와서 정말 내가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또 매일마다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상단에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꾸준하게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